뭐 찾으세요?
하빈자 벨트.
형, 곧 또 압도 대회가 다시 열린다는.
5월달에 이지하나라고 프로 카드 주는 시합하고 프로쇼하고 세계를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가자 일단. 내 운동해야 된다 일단.
알겠어요.
시합은 시합이고. 오늘은 이제 비시즌 때 제가 즐겨하는 하체 루틴으로 진행을 할 거고, 이제 첫 번째 종목으로는 inner thigh 종목으로 조금 내전근을 활성화시켜 놓고 이제 메인 운동 들어갈 겁니다.
형 요즘 무겁게 하시나요, 하체 운동?
요즘 무겁게 할 때 무겁게 하지. 그리고 무슨 가벼운 무게를 무거운 무게처럼 들으라고 하잖아.
아, 네.
난 뭔 말인지 모르겠어 사실. 가벼운 무게는 가볍다 이가 무게가. 가벼운 무게 가볍다 그냥. 쉽다. 그냥 쉽고 중량이 올라가야 사실 우리 몸에서 근성장을 해라는 신호를 보낼 수 있는 조건이 갖춰지기 때문에 가벼운 무게에서는 그냥 자세 연습하고 그냥 워밍업 개념이지, 사실 가벼운 무게로는 몸을 만들 수 없습니다 사실.
음,
기본기가 쌓여있는 상태에서 중량을 얹는 것과 기본기가 없는 상태에서 얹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기 때문에 그 초보자들은 중량에 욕심내지 말고 처음에는 자세랑 감각을 익히는데 먼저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되고, 그 감각과 자세를 익히게 되면은 나중에 중량이 올라갔을 때 사실 강도를 내려고 하면은 자세라든지 이런 것들 신경 쓰기가 어려워져 그때는.
아,
근데 기본기가 탄탄한 분들은 몸이 알아서 그거를 하는 거지. 중량이 올라가거나 강도가 높아져도 내가 신경 쓰지 않아도 기본기를 내가 탄탄하게 잡아놨기 때문에 그게 나오는데, 그게 안 된 상태에서는 중량 올라가면 그냥 빼딱으로 들고 다치기 십상이지. 그래서 초보 때 단계별로 어떤 포인트에 집중해야 되는 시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 보면 유튜브 또 중량 많이 들고 이런 걸 많이 보시다 보니까 기본기가 안 돼 있는데 중량에 집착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 그런 분들은 몸에 변화가 없지. 많다 헬스장에. 본인이 근대인 줄 알고 중량 욕심내고 하시는 분들 보면은 진짜 제대로 같이 운동해 보면은 한 종목만 도망간다 그냥. 그런 사람들은.
<laughs> 도망간다.
운동을 좀 단계별로 본인 메타인지를 좀 하시고 단계별로 하는 게 진짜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10개.
운동하다 보면 메타인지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자기 자신이 스스로 이렇게.
본인보다 강한 사람과 운동해보면 됩니다. <laughs> 몸 좋은 사람이랑 운동해보면 되고, 자세가 안 잡힌 상태에서 중량을 다뤄도 몸이 좋아지긴 좋아지거든.
네. 네.
잘못된 방법으로 몸이 좋아졌는데도 조금 좋아졌지만 자기 본인은 그걸 모르는 거지. 그냥 그렇게 되면은 본인만의 고집이 생기게 되고 잘 안 들어 말을. 본인이 맞다 생각하기 때문에.
성장했으니까.
어느 정도 좋아졌으니까 그래도.
<laughs> 어, 네.
근데 나중에 시간 지나가서는 분명히 부상이 있거나 몸의 발전이 더 이상 없는 단계에 이를 거고, 그때 되면은 사실 그때 연차가 더 쌓인 상태일 건데 사실 그거를 받아들이는 게 쉽지가 않아, 본인 스스로가.
다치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저거는 뭐 수리 중인가요?
저 회원분이 쓰시다가 빠사 먹어가지고 지금 AS 하고 있습니다.
네.
둘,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하나, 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형님도 좀 메타인지가 안 되던 그런 때가 있었어요?
있지. 한 운동 한 3, 4년, 5년 차 그쯤이 제일 약간 자신감 넘치고 못 모를 때인 것 같아.
네.
근데 난 그 시기가 길지 않았다.
아,
그리고 표출하지 않았다. <laughs> 저번 시간에 등 운동할 때 <laughs> 무슨 업라이트로 한다고 뭐라 하시는데 바벨로 할 때. 내가 말해줬어. 그거를 댓글을 보여줬어.
네. 네.
그러니까 직접 해보라고 사람들. <laughs> 하나, 둘, 셋, 아홉, 열, 하나, 둘, 두 개. 나이스. 이거 하면은 라스트가 생각난다. 그 마지막 같이 할 때 드래곤 레이어에서 재훈이랑 할 때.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생각하지 마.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아홉, 열, 열, 여덟, 아홉, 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형님은 벨트 스쿼트의 어떤 점이 좋으세요?
허리에 부담이 없잖아. 일단 무게 중심 자체가 여기 얹어지는 게 아니라 고관절 쪽에 얹어지니까 허리에 부담 없이 중량을 많이 다룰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허리보다. 형, 요즘 하체를 해도 상체가 성장한다라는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하체를 해도 상승한다고?
네.
뭐 어느 정도는 도움이 된다 생각해. 왜냐면 하체 운동 같이 이런 고강도 운동을 하면서 이런 신경계라든지 이런 것들이 발달하기 시작하고 체력도 좋아지기도 하고, 그다음에 일단 기둥이 좋아야 상체 운동할 때도 훨씬 더 잘할 수 있기 때문에 하체 운동을 안 하기 위해서 그 핑계 대려고 그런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냥 하면 되지. <laughs> 뭐 상체 도움 안 된다고 하체 안 할 거가. 할 거다 아이가.
덜 올라오는데 연속 좀 해보세요. 하나만 더. 다리 손 펴고 손 펴고 손 펴고 뒤로 돌려서 내려가는 느낌으로. 오케이. 오케이. 옆에 레그 프레스.
형 비시즌에는 유산소는 아예 안 하시는 편이세요?
유산소 할 때는 한 20분 정도 갈게.
네.
가볍게 하는데 사실 비시즌에도 그 심폐를 튼튼하게 하려면은 유산소를 조금이라도 습관화하는 게 좋지. 그리고 몸 보다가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좀 지방이 끼었다고 생각 들면은 그때 유산소 시간을 좀 더 안배하는 편이다. 비시즌. 수업만 받고 바로 집에 도망가는 헬린이도 있어요. 네.
거의 반 이상.
빨리 몸 좋아지고 싶다고. 사실 우리 유튜브에서 운동 시간 너무 길게 가면 안 된다, 뭐 코르티졸 분비된다, 그래서 근성장이 방해된다, 이런 말들 때문에 진짜 좀 많이 연습하고 시간을 길게 가져가야 될 초보자들이 진짜 한 50분 1시간 안에 운동 끝내고 집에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새 보면은.
네.
근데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진짜 한 어느 정도 운동이 그 본인한테 확립되기 전까지 한 경력 한 1년에서 3년 정도 바운더리는 진짜 운동 시간 신경 쓰지 말고 좀 많이 연습하고 좀 질보단 양으로 승부할 때고, 이제 나중에 또 레벨이 올라가면은 이제 좀 양보다는 질로 가려고 해야 되는데 그걸 반대로 하고 있어요, 요새. 반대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나셨나요?
오늘 뒷다리로 메인 운동 시작해서 앞다리는 두 가지 정도만 건드렸는데, 비시즌 때는 좀 운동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앞다리 뒷다리를 좀 비중을 다르게 두고 하는 걸 추천드리고, 저 같은 경우는 시즌 때 앞다리 뒷다리를 거의 다 하는 편인데 비시즌 때는 좀 따로 떼서 앞다리 위주로 한번 뒷다리 위주로 한번 이렇게 좀 비중을 다르게 두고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루즈해지지 않게끔 주어진 시간 내에서 운동을 하기 위함이고, 중량을 다룰 때도 있고 좀 적당한 중량으로 할 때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매번 하체 운동할 때 엄청 본인 기준에서 고중량 운동을 다루는 거는 조금 회복 관점에서 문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본인한테 조금 맞는 중량으로 그때그때 다르게 다양하게 시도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말이 안 나온다, 힘들어서. 뭐라 하는지 모르겠다.
형님, 여기는
반갑습니다. <laughs> 여기는 또 가정의 달이라서 이제 또 좀 있으면 5월에 어버이날이 또 있기 때문에 부모님 찾아뵈러 왔습니다.
네. 머리 좀 이쁘게 자르셨네요, 그제?
머리 드디어 좀 머리가 길어가지고 내가 원하는 머리는 아니지만 지금 좀 원하는 스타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지금 3년 가까이 이제 이런 특별한 날, 뭐 어버이날이라든지 명절, 큰 명절에 이 구전녹용하고 함께하고 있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계속 이 구전녹용을 <laughs> 광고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사실 그만큼 많은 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또 애용해 주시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생각해봐도 <laughs> 요거만한 게 없어요. <laughs> 부모님한테 이렇게 몸에 좋은 이런 선물을 드릴 수 있다는 게 사실 제일 좋기 때문에 불효자식 이 구전녹용 덕분에 효도하고 있습니다.
얼른 드리러 가시죠.
가자.
네.
안녕하세요.
아버지 안 드릴까?
<laughs> 그 어머님이죠.
아, 이거.
형, 상 좀 많이 타셨네요.
상 너무 많아가지고 센터에 방치해놓은 것도 있고. 근데 그때 뭐가 이렇게 상이 타고 싶었는지 모르겠다. 이 트로피가 뭐라고. 옛날에는 사실 뭐 상금 이런 걸 떠나서 그냥 트로피 하나, 그다음 뭐 1등 하면 탈모 샴푸 주고 이랬거든.
네.
근데 사실 그 시절이 좀 낭만이 있었지. 진짜 대보 뛸 때 낭만 넘치던 시절이라 가지고 이런 거 보면 한 번씩 딱 트로피 보면은 이때 뭐 어디 어디 시합 뭐 1등 이렇게 나오면 그때 딱 시합 준비할 때 기억이 나.
네.
이때는 사실 또 지역대회이기도 하고 내가 많이 알려지지 않은 이런 무명 시절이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때는 사실 부담감이 크게 없지.
네. 아,
<laughs> 이제 그냥 불도저 스타일로 계속 도전하는 느낌이고, 이제는 또 관심 갖고 봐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나 혼자만의 시합 준비가 아니라 생각한다. 사실 또 우리 다미 여러분들 저희 시합 나간다 하면 다들 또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때문에 사실 올해 이제 시합 계획은 아직 제가 정하지 못해서 우리 다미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아직 못 드렸는데, 혹시나 뭐 시합 계획이 잡히면은 가장 빠르게 저희 다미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먼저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올해 시합 계획이요?
모르지. 그러니까 올해 뭐 나갈지 안 나갈지 모르는 거지.
아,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또 누군가 그 마음에 불씨를 지피면 또 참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이제 어머니 아버지 또 카메라 온다고 또 꽃단장하러 가셨기 때문에 이제 끝난 것 같으니까 <laughs> 빨리 나가서 <laughs> 이제 나는 별로 안 기다리시거든.
네. 네.
저 구전녹용을 기다리지. <laughs> 전달하고 오겠습니다.
<laughs> 좀 이쁘게 앉아 보이소. 좀 편하게, 편하게.
어, 근데
자, 그 상황극 시작한대.
알겠습니다.
상황극 시작한대. 거침없이 하이킥 버전으로 한대. 자, 어머니 요 또 5월에 가정의 달이고 해서 또 요거 선물 들고 왔습니다.
어.
구전녹용 본입니다.
아, 아이고야. 이거 올까 싶어서 많이 기다리고 있었다. 이거 구전녹용 봄 맞지?
본입니다. 구전녹용 본.
어, 그래, 그래. 아이고, 잘 먹을게. 고맙다, 매번. 근데 이걸 아빠가 더 좋아하셔가지고 엄마 몫이 지금 반이 줄어들었다.
싸우지 말고, 이거 먹는다고 싸우지 말고 하루에 한 포씩.
어, 그래. 잘 먹을게. 고맙다.
이거 지금 벌써 구전녹용하고 저희가 한 2, 3년째 하고 있는데, 사실 어머니도 이번에 안 들어오나 이렇게 얘기하실 정도로 많이 기다리시기도 하고, 저도 이제 이런 몸에 좋은 거 드리면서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거 보니까 효도를 하는 느낌이 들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또 아버님께서도 계시네요.
아버지 유튜브에 우리 차 선물할 때 이후로 처음 출연하신 것 같은데.
그렇지.
그거 지금 아직 잘 타고 계시죠?
잘 타고 있지.
<laughs> 아버지 이거 어머니랑 2, 3년 동안 이제 꾸준하게 드시면서 어떤 점이 좀 좋았어요, 아버지?
뭐 이래서 피로감을 덜 느끼고 좋더라고.
그래, 엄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람이 자꾸 우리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으면서 이렇게 몸이 뭐가 좀 다르다는 걸 느끼는데 이걸 먹고 나서는 다른 또래 엄마들보다 이거 활기차게 지내는 것 같아.
어,
응.
오늘 또 온다, 카메라 오늘 온다고 또 옷도 이쁘게 입고 계시네.
두 분 좀 차려입으신 것 같은데.
아니거든. 엄마 어디 나갔다 왔거든.
이거 드셔야지 다.
한번 드셔보세요.
한 방울도 남기지 말고 끝까지.
응.
아버님.
아따, 이제 다가오는 여름에 기력도 떨어지고 하는데 이거 먹고 꾸준하게 힘내갖고 올여름 거뜬하게 견뎌내겠네. 아들아 잘 먹게.
네, 고맙습니다.
최근에 또 건우 형하고 이렇게 제주도 여행 다녀오셨잖아요.
아이고, 가족끼리 여행 갔다 오니까 참 좋았고 또 가고 싶고 <clears throat> 자주 가고 싶고 <laughs> 또 가고 자주 가고 싶고.
네.
건강해야 또 부모님도 오시고 또 여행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번 어버이날 꼭 전화로 끝내지 마시고 손에 구전녹용 본 들고 한번 본집에 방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구전녹용 화이팅!
낮게?
구전녹용 화이팅!
화이팅!
예.
<laughs> 갑자기
너무 세게 했나?
어버이날 선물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저희 GUNDAMFORCE 채널하고 구전녹용에서 같이 준비한 특별한 혜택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기존 고객들은 자동으로 쿠폰이 지급되고 이제 신규 회원분들은 이제 더보기란 통해서 추천인 코드 등록하시면은 또 20% 할인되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조금 저렴하게 구매하셔서 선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